먼저 살아있는 낙지를 사용해도 좋지만 이렇게 마트 생선 코너에 있는 절단 낙지를 구매하면 눈알 띄고 자르고 손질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. 낙지 다리가 잘려서 아픈지 붙어있는 파스는 먹는 게 아니니 버려주고 소금을 한 줌 넣고 어릴 적 만드기 좀 만져본 솜씨로 빨래하듯이 빡빡 문질러주면서 낙지를 한번 세척해줍니다. 이러면 깨끗하게 세척될 뿐더러 마 살아있네. 살아있는 듯한 탱글한 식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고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헹궈주시면 됩니다. 인자볼에 양배추, 대파, 양파, 청양고추도 넣어주고 그러고 손질해둔 낙지도 다 넣어주고 여기에 고추장을 크게 듬뿍 든 두 스푼, 굴소스도 숟가락 가득 두 스푼, 설탕도 두 스푼 넣고 시뻘건 색감을 내는 고춧가루까지 두 스푼 넣어줍니다. 그러고 다진 마늘을 한 스푼 넣고 후추를 넉넉하게 뿌려준 뒤 양념을 잘 버무려줍니다. 인자팬에 식용유를 세네 스푼 넉넉히 둘러주고 양념에 버무려진 낙지와 야채 친구들을 다 넣어줍니다. 그러고 야채 숨이 죽고 낙지가 익을 때까지 가장 센 불에서 볶아주면 끝입니다. 다 됐으면 뜨끈한 흰밥 옆으로 먹을 만큼 덜어주고 통깨까지 넉넉하게 뿌려주면 낙지덮밥이 완성됩니다.